안녕 해봐.
안녕. 진짜.
서울에서 거의 얼마나 걸리는 시간 소요가 미안하.
한 2시간 반 걸릴 것 같아요. 2시간?
이거 그럴 때보다 적네 아이.
적지.
그죠? 그래도
이게 아빠 사준 거잖아.
아니 그래 아는데 그래도 화면빨이 더 나은 더 좋은 모이지.
아빠도 사준 거다. 아무래도 이거 향 저기 있어. 그때 사진 보니까 그 갔더만 호구원.
그래갖고 사진 딱 찍고 저 아바이는 전화를 가고 정호야 내가 둘이 앉아 있었어.
응.
그렇게 해서 정훈아 저 할머니가 맨날 네가 피자 주고 하던 할머니가 참 정호 귀엽다 하던 할머니다 하고 그렇게 하면서 좀 있으면 할아버지도 좋아하는 갈도 모르겠긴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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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있을 때 좀 신경 좀 써도 이렇게 했긴 해.
응.
여기 있잖아요. <laughs>
<laughs>
네.
어때? 좋아?
지금 기분이 많이 안 좋아. 정원이가 지금 <laughs> 성이 안 난다니까 지금.
왜?
할아버지가 그거 비밀 이야기 해버려가지고 지금
에이.
근데 가족끼리 비밀을 좀 지켜야 되는
지켜야 되는.
그걸 또 내가 지켜줘야 되는 거나 실수.
아, 아바이.
정훈이 할아버지 이제 약속 지키, 악수, 자 약속 지키게. 진짜 이제 내 절대로 말 안 하네. 절대로 내 정훈이 뭐 그런 거 했다 얘기 안 한대.
정훈이 저기 손 한번 들어줘.
여기 콜 한번 들어줘.
기분 좋아졌어? 어.
지금 또 아직 확실히 딱 풀리지가 않네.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오늘 지금.
또 불질러. 또 불질러.
공격적으로.
이제 공격적으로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때그때 점수가 현재 상태로 저거 돼요.
아빠 시작한다. 빨리 도망가라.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바이 발견, 아바이 발견. 정훈이! 와, 정훈이 온다. 도망가자. 우와! 와! 죽었다.
성명 박승원, 상기 있는 레이저 서바이벌 경기에서 최우수 성적을 기록하였기에 이를 기념하여 인증서를 수여합니다. 오, 강촌 레이저. 오.
자, 이거 드리고 악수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같이 사진 한번 찍으시고 요거 이렇게.
<laughs> 네. 오케이. 오, 박정원.
정원아 V 해줘. 삼촌한테 V.
예. <laughs>
아, 좋다.
좋다.
이게 더 시원하다.
시원하네.
아, 날도 좋고.
아, 맞다.
아빠 물에 숨 넣어봐 시원해.
어?
물에 숨 넣어봐 시원해.
시원하다 이거.
오우.
정훈이 재밌어? 조심, 조심. 됐어, 됐어, 괜찮아. 어이, 아바이. 에이야. 그렇지, 더 힘줘서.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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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따야. 8년 만에 왔네. 풍물생고기.
야, 맞나?
여기 맞다. 들어가라, 아빠.
아까 족발은 뭐 진짜 뜨거운 거는 아예 좀 걸리겠다 이거.
맛있나? 어떤데? Good.
형은 족발 먹어봐.
못 먹어가지고. 어때? Good?
네.
어.